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칠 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하루를 살아갑니다. 아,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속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 이 시간 또한 일천 번제로 드려진 예물들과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린 예물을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사랑 속에 주님의 은혜 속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그렇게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주의 영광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고 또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거래라고 하는 것은 어, 내가 일정한 대가를 줬을 때 그 대가에 상응한 것을 받는 것이 거래입니다. 아, 이건 뭐 어떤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어떤 누구도 어떤 지위를 막론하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일정한 대가에 일정한 거죠. 요즘 이제 이 노동계 한참 뭐 한동안 뭐 계속 그랬지만 동일 임금, 동일 이 노동 뭐 이런 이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이제 뭐 이 노동 행위를 한다든지 쟁의 행위를 하는 이 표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차별을 받는 것을 너무너무 싫어하죠. 내가 똑같이 일하는데 똑같은 급여를 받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라는 것이죠. 물론 이것이 또 뭐 절대적인 맞는 말은 아니겠지만 또 어느 정도 일하는 노동자 입장에선 충분히 이해가 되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이렇듯 거래는 어떤 그런 이 주고받는 건 상호작용이라는 것이 있는 것이죠. 어느 한쪽에만 이득을 본다거나 어느 한쪽에만 뭐 큰 편의를 본다면 이거는 불공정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불공정 거래 이제 이 공정위원회가 있는데 이것은 국, 국무총리 직 하에 있는 기관입니다. 그러니까 뭐 대기업이든 어떤 기업이든 이 공정한 거래를 하지 않으면 이 법에 이 접촉을 받는 어, 그런 이 제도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만큼 공정한 것이 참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도 화가 나고 또 때로는 또 여러 가지 갈등이 있는 건, 아, 이건 공평하지 않아, 공정하지 않아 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한동안 정치계에서도 뭐 공정 뭐 이런 걸로 어, 많이 외치기도 하죠. 그러나 인간적인 공정이 정말 그렇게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은 의문이 있어요. 왜냐하면 연약한 인간이요, 뭐 완벽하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어, 우리에게 완벽한 정의와 공의는 누구만 있을까요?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있는 것이죠. 게다가 지금 좀 전에 제가 거래라고 하는 것은, 이 공정한 거래라고 했을 때 믿음에서 이 공정한 거래라는 것이 있을까요? 물론 우리가 열심히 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죠. 그러나 은혜와 복을 주신다고 하는 이 어떤 그런 이 개념에서 봤을 때, 또 신앙적으로 접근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더 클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더 많을까요? 만약에 이게 거래라고 한다면 이건 불공정한 거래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주십니까? 전적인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는 일방적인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때 우린 무엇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 전적인 은혜, 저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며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한 여인이 나옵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수넴 여인이죠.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은혜와 은총을 받은 여인이 바로 수넴 여인입니다. 근데 이 여인이 복을 받았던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 엘리사가 이 순회 전도와 또 이 어, 후배들을 양육하고 또 복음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이에게 이 집을 제공하고 또 어, 연구할 수 있는 공간을 허락하고 여러 가지 도움을 줬습니다. 참 훌륭한 헌신이었죠. 그래서 성경은 이 여인을 어, 귀한 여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귀한 여인이라고 하는 뜻은 어떤 연륜이 있다, 또 존귀한 여인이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연륜이 있고 나이가 많은 이 존귀한 이 여인이 매번 순회 전도하려고 하는 이 엘리사를 돕습니다. 올 때마다 참 극진하게 대접하고 섬겼죠. 그 음식도 제공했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함께 의논해서 어, 어떤 이 말씀드린 대로 말씀을 연구하는 공간을 제공하고 어, 또 하나님 말씀을 어, 가르칠 수 있도록 잘 물심양면으로 도왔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그 여인이 참 고마웠죠. 당연히 누구든 고맙겠죠. 그래서 여인이 불러서 여인을 불러서 이렇게 엘리사가 묻습니다. 너에게 무엇을 해주면 좋겠느냐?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또 교회에서 수고할 때 만약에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여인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저는 나의 백성 중에 있습니다. 나의 백성 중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 표현을 하죠. 이제 그것이 사장의 말씀을 나눴던 이 새벽의 말씀이었어요. 월요일에. 그런데 이 여인이 백성 중에 있겠, 있습니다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엘리사에게 아 저는 아무것도 어, 필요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냥 백성들 가운데 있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저 그냥 엘리사 또 하나님의 선지자를 섬기기만 해도 참 감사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러나 선지자는 그녀의 삶을 보니까 여인이 연륜 있고 또 그 집에 자녀가 없었어요. 그래서 엘리사가 기도해서 그녀에게 아들을 낳게 해주놓고 훗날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들이 병이 들잖아요. 병이 들어서 죽을 것 같은 죽었는데 죽게 되었으니까 하나님께 엘리사가 간구해서 이 여인 늦게 낳은 이 늦둥이 아들을 고쳐주는 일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사장의 이야기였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본다면 인간관계, 거래관계라면 어, 이 여인이 엘리사를 섬겼던 건 요만큼이에요. 근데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는 뭐 어마어마하죠. 근데 일종의 그래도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사역하는 데 있어서 거래는 거의 이걸로 끝이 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인이 순종하고 여인이 헌신하고 여인이 수고하고 한 분야에서 아들을 낳게 하고 늦둥이를, 그리고 이 아들이 죽었을 죽은 병에 걸려 죽어가고 있는데 그 아들을 살려주는 이런 놀라운 일은 이미 뭐 이 여인의 수넴 여인의 헌신과 수고를 다 갚아줬도 어, 갚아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여기서 끝날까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참 이게 거래와 공정과 뭐 어떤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우리에게 늘 언제나 동일하게 역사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칠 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아멘. 지금 이, 이 엘리사가 이 수넴 여인을 불러다가 이야기합니다. 이제 곧 이 땅에 칠 년의 흉년이 임할 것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그 이 여인과 가족에게 거주할 땅으로 이동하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하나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있었기에 이 여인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장면인 것이죠. 위기가 왔을 때 살 길을 열어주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잘한 것이 별로 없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은총을 때에 따라서 내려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을 찾아가서 알려주라고 엘리사에게 전하셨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이 여인에게 기근을 피하도록 도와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 하루가 귀한 하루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하시는데 우리 이 귀한 하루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계속해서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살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저렇게 피할 길을 주셔서 이만큼 건강하고 행복하게 어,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매 순간 베풀어 주시는 지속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 하나를 잘하면 하나님 어떻게 하실까요? 어, 하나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열 가지, 백 가지, 만 가지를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이 여인은 칠 년 동안 이 애굽의 피신에 있다가 기근이 끝나고 다시 수넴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돌아와 보니 자신의 집에 다른 사람이 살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전토와 자신의 모든 것들이 어, 다른 사람이 어, 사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다시 찾을 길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니, 칠 년 동안 떠나왔으니 당연히 주인 없는 땅, 주인 없는 집, 기근을 피해서 이 가족이 죽었는가 할 수 있는 것이죠. 그, 그 당시 법에 호소할 방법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무작정 왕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왕에게 간다고 해서 왕이 뭐 그 땅을 찾아준다는 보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다시 살아있게 그 지방 관할하는 왕에게 찾아갔습니다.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왕에게 찾아갔는데 때마침 왕의 옆에 있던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엘리사의 사한 게이사, 어, 게하시였습니다. 왕은 때마침 게하시에게 엘리사에게 대해서 묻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엘리사가 도대체 어떤 사람이냐? 내 주인 엘리사가 어떤 일을 했기에 사람들이 모두 엘리사를 찾고 있는가? 라고 이 게하시에게 묻고 있었습니다. 왕은 엘리사에 대한 일을 묻고 있는 이, 이 상황 가운데 이 여인이 찾아온 것이죠. 그래서 엘리사의 사한 게하시도 깜짝 놀랐습니다. 여인을 보고 놀란 것이죠. 그리고 게하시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여인이 지금 여기 왔습니다. 직접 들어보십시오. 그래서 왕이 직접 그 여인에게 사연을 듣습니다. 듣고 나서 어떻게 될까요? 큰 은혜를 받습니다. 과연 그렇구나. 그런데 여기 왜 왔느냐? 왕이 여인의 사정을 들어보니 잃어버린 집과 전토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왕은 이 여인에게 그 땅과 집을 다시 돌려줍니다. 그리고 칠 년 동안 그 땅에서 난 소출을 계산해서 돌려줘요.
놀랍지 않습니까? 이게 뭐 인간의 계획으로 이해가 됩니까? 아니, 이, 이 여인이 하나님의 은혜로 기근에 동안 피해서 잘 살았는데 고향 땅에 돌아왔는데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그리고 왕에 갔더니 때마침 누가 있었습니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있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그 대화가 물꼬가 어떻게 될까요? 쑥쑥쑥 잘 풀리게 된 것이죠. 그런데 거기서만 끝난 것이 아니에요. 집과 전토를 찾은 것, 되찾은 것뿐만 아니라 어, 이 칠 년 동안 이 경작해서 얻을 모든 소출도 계산해서 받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저희도, 저희 교회도 뭐 별반 다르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도 막 속상하고 여러 가지 아픔이 있고 갈등이 있는데 결국 뒤돌아보니까 하나님이 채워주심이 아니면 야, 이건 뭐 도무지 어, 답이 없죠. 우리는 지금 벌써 이 어려운 코로나 시국을 보냈습니다. 또 이 고금리 시기에 또 이 건강하게 교회가 어, 버텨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지금 교회들이 어려운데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아니고 뭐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본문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사실 왕의 입장에선 이 여인의 입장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렇죠? 어, 기근이 되어서 다른 나라에 살았으니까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중요합니다. 뭐 과정은 어떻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뭐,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죠. 뭐 법으로 손해를 배상한다든지 모든 걸 따질 때 완벽하게 우리를 위로하고 뭐 서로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없죠. 그걸 어떻게 다 계산해 줄 수 있겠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명이 되지 않는 것들이 우리 삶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설명할 수 없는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무엇으로 이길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이 은총 때문에 이겨고 또 승리하고 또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여인이 기대했던 것보다 어떻습니까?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은 채워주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계획하고 생각하고 계산한 것보다 하나님의 은혜는 더 완벽하고 더 충만한 것인 줄 믿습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은 필연적으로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때를 맞춰주셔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벽한 때를 맞춰주시고 그 완벽한 계획으로 우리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받은 십자가의 사랑이 있는 성도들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 하루를, 하루를 살아갈 때 혹시나 어떤 일로 인하여 정말 뭐 그래요. 어떤 일이든지 또 때로는 이런 억울한 일이 있을 수도 있죠. 속상한 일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러나 분명 우리 하나님은 더 많은 것으로 계획하시고 우리에게, 나에게 하나님께서 맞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한량없는 은혜와 은총을 잊지 마시고 그 은혜와 은총을 붙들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로 우리는 인간 사회를 살면서 정말 예상치 못하고 또 알 수 없는 어려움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은총 속에 정말 우리의 믿음과 마음이 자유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은 우리가 예상치 못한 것으로 분명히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것이 은혜요 은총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 함께 하시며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오늘도 그런 은혜로운 하루가 되길 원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